자, 534번 보시면요. 얘는 그래프의 모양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음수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fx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랬고 y절편을 통해서 상수항 확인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 한번 딱 봐봐. 얘 y절편 얼마지? 요게 y절편이잖아. 그지? 0보다 위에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이걸 통해서 c는 0보다 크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는 우리가 확인이 가능하다. Fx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럼 요거 하나만 표현을 해 놓읍시다. 자, 여기 지금 0이 되는 값을 알파, 이쪽에서 0이 되는 값을 내가 베타라고 할게요. 여기 도함수 0, 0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이제 f'x 가봅시다. 자, f'x는 얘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내가 이걸 방정식으로 표현했을 때 이 2차 방정식의 근은 알파와 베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2차 방정식 나왔고 근이 나왔고 내가 필요한 건 부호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라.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진행하시면 마이너스 3분의 2a니까 그냥 얘는 3분의 2a로 표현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알파 베타는 얘는 마이너스 3분의 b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알파랑 베타는 둘 다 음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도 0보다 작을 거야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요거 풀어주시면 바로 나오네. A는 뭐다? 0보다 작다라는 거. 그지? 자, 얘는 둘 다 음수기 때문에 곱은 당연히 양수가 되겠죠. 그죠? 즉 알파 베타는 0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어주시면 당연히 b도 0보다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문제는 뭐냐면 a분의 절대값 a 플러스 b분의 절대값 b 플러스 c분의 절대값 c의 값이죠. 그죠? 자, 절대값이 나왔으면 음수면 마이너스 붙어서 양수면 어떻게? 그냥 안에 거 그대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a분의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어 나올 거고요. 자, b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어 나올 거고요. c는 양수니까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돼서 정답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거 까먹지 마세요. 요 최고차항의 계수를 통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요 y 절편을 통해서 뭘 확인할 수 있다? 상수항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나머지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는 뭘 이용해라? 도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찾아줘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요거 그래프의 개형을 보고 나서 부호 판단하는 문제 자주 출제되는 스타일이니까 공부 확실히 해놓으시기 바랍니다.